두 번째, 윤활유의 종류와 특성 보시겠습니다. 먼저 원유의 분류입니다. 여기서는 원유의 용어와 기유라는 용어를 좀 구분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먼저 원유라고 하는 것은 정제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탄화수소 혼합물을 원유라고 합니다. 즉 흔히 얘기하는 석유가 원유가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원유를 가지고 정제를 시켜서 윤활유를 제조하는 주원료로 사용되는 유분을 추출하는 것이 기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원유의 특성과 기유의 특성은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이 표에서 파라핀 기유와 이게 나프텐 기유를 구분을 했는데요. 자, 이것은 파라핀 원유와 나프텐 원유와 같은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표를 먼저 구분하기 전에 밑에 파라핀계 원유와 나프텐계 원유, 즉 기유를 특징을 나타내는 것부터 보고 위에 표 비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파라핀계 원유입니다. 파라핀계 탄화수소를 많이 함유한 원유를 파라핀계 원유라고 하고요. 등유 경유의 품질을 우수하나 휘발유의 옥탄가는 낮습니다. 자, 옥탄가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여기 밑에 용어 정리에 옥탄가라고 하는 것은 휘발유의 성능 특성을 나타내는 수치를 옥탄가라고 하는데요. 노킹에 대한 저항성을 의미합니다. 이 파라핀계 원유는 고품질의 윤활유를 제조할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아스팔트분은 적고 파라핀 왁스분이 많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펜실베니아 원유, 사우디아라비아 아라비안 라이트, 중국의 대경 원유 등이 이 파라핀계 원유에 속합니다. 나프텐계 원유 보시겠습니다. 나프텐계의 탄화수소를 많이 함유한 원유를 나프텐계 원유라고 하고요. 아스팔트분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스팔트계 원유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 휘발유를, 이 석유를 정제를 했을 때 가장 품질이 낮은 거를 가지고 아스팔트를 만드는데, 거기에 착안해서 이 아스팔트계 원유라고 부르는 이 나프텐계 원유는 이 파라핀계 원유보다 저 퀄리티가, 즉 품질이 낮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파라핀 왁스가 적기 때문에 간단한 처리로 윤활유를 제조할 수 있으나 품질은 그다지 좋지 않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 원유, 텍사스 원유 등이 있습니다. 위로 다시 올라오셔서 표를 보시겠습니다. 이 항목에 따라서 파라핀 기유와 나프텐 기유를 비교하고 있는데요. 이제 비중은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계 기유보다 높습니다. 점도 지수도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 기유보다 높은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점도 지수가 높다라는 의미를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점도 지수라고 하는 것이 자, 온도 변화에 따른 점도 변화입니다. 그러면 이 점도 지수가 자, 높다라는 것은 자, 온도 변화에 따라서 점도 변화 폭이 낮은 것을 점도 지수가 높다라고 표현합니다. 점도 지수가 낮다라는 뜻은 자, 온도 변화가 점도 변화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 즉 온도에 따라서 점도 변화가 크게 일어난다라는 뜻이 점도 지수가 낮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뜻은 온도 변화에 따라서 점도 변화가 낮게 일어나야지만 안정성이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따라서 점도 지수가 높은 것이 안정성이 높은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도 지수가 높다는 것은 안정성이 있으므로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 기유보다 안정성이 좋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인화점, 발화점, 유동점도 그런 맥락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인화점이라고 하는 것은 액체가 증발하여 공기와 혼합되었을 때 점화원, 즉 불꽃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불이 붙을 수 있는 최저 온도를 인화점이라고 합니다. 불이 붙을 수 있는 최저 온도가 인화점이 되겠죠. 발화점도 비슷한 의미로 보시면 되겠고요. 유동점이라고 하는 것은 저온에서 유동성을 잃고 더 이상 흐르지 않게 되는 최저 온도를 유동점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의미를 알아야 되는 게, 자, 인화점이 낮다, 그러니까 최저 온도가 낮다라고 하는 것은, 인화점이 낮은 것은 불이 붙기 쉽다라는 뜻이 되겠죠. 자, 이것은 자, 안정성이 낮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인화점이 높은 것이 불이 붙기 어려움으로 안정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 또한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 기유보다 높습니다. 잔류탄소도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 기유보다 높게 되고요. 자, 아닐린점도 높습니다. 그럼 이 아닐린점은 무엇이냐? 용어 정리해 보시면 아닐린점은 석유 제품과 동량의 아닐린이 단일 액상으로 용해되는 최저 온도를 뜻하는데요. 자, 이 아닐린점은 아닐린이 무엇인지를 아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아닐린이라고 하는 것은 제충제, 자, 살충제, 산화방지제 이런 것들에 사용되는 그런 화합물로 굉장히 독성이 높은 화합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것들이 산업에서는 굉장히 많이 잘 쓰이기 때문에 이 단일 액상으로 용해되는 최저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안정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것 또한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 기유보다 높습니다.
산화 저항성도, 그러니까 산화에 따른 그 산화의 발생에 따라서 저항하는 성질, 그러니까 산화가 되기 어려운 성질을 산화 저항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런 것도 산화 저항성이 높은 것이 안정성이 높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모든 특징들이 파라핀 기유가 나프텐 기유보다 좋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파라핀계 원유를 굉장히 많이 쓰는데, 그러한 이유가 자, 넓은 온도 범위를 가지고 있고요. 자, 위에 표 비교해서 알 수 있다시피 점도 안정성 그리고 산화 안정성, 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범용 윤활유에 사용하는 것이고요. 일반적으로 엔진오일이나 유압유에 사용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품질이 다 파라핀계 기유가 나프텐계 기유보다 다 좋은데 그럼 나프텐계 원유를 사용할 이유가 없겠죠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자, 이것도 어떠한 특성이 있기 때문에 나프텐계 원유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온 특성과 용해성이 뛰어나서 자, 이러한 특성에 유리한 특수 분야에 적합합니다. 냉동기유라든지 변압기유 같은 특수 분야에 적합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이 나프텐계 원유가 되겠습니다. 범용적으로 사용되는 것이 파라핀계 기유이고 특수 분야에 적합한 것이 나프텐계 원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를 꼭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오른쪽 핵심 키에 보시면 윤활유의 구비 조건이 있습니다. 이거 꼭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파라핀 기유와 나프텐 기유 비교 꼭 알아두시고 윤활유의 구비 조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한 점도, 마모 방지성, 열 안정성, 산화 안정성, 녹 및 부식 방지성, 자, 유동성과 소포성을 가져야 되는데 여기 소포성에 대한 용어 정리는 밑에 나와 있죠. 자, 기포 발생을 억제하는 것을 소포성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윤활제 분류 보시겠습니다. 자, 윤활제라고 하는 것은 이 액상과 반고체 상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액상 상태는 윤활유로 보시면 되겠고 반고체 상태는 그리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액상 윤활유는 광유와 지방유로 나눌 수가 있고요. 광유는 순광유와 순광유 첨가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지방유는 동물성, 식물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반고체 그리스 상태에서 증주제라는 것이 나오는데요. 이 증주제라고 하는 것은 액체의 점도를 증가시켜서 더 걸쭉하거나 반고체 상태로 만드는 데 사용되는 물질을 증주제라고 합니다. 즉 점도를 조절하는 증주 조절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증주제는 그리스를 제조하는 데 사용이 되고요. 그리스의 성능과 특성을 결정하는 핵심 구성 요소가 되겠습니다.
반고체 그리스는 용도별로도 볼 롤러용이라든지 새시용, 방청용으로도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윤활제를 구분하는 내용 굉장히 중요하고요. 고체 윤활제는 알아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활유의 기유로 사용되는 파라핀계 기유를 설명한 내용 중 틀린 것. 이 점도 지수가 나프텐계 기유보다 낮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 파라핀계 기유는 나프텐계 기유보다 거의 모든 특성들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점도 지수라든지 아닐린점이라든지 산화 저항성, 인화점, 유동점, 이런 것들 모두 파라핀계 기유가 나프텐계 기유보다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도 용어 설명에 따라서 높고 낮음이 달라질 수 있으니 이 내용을 꼭 숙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점도 지수라고 하는 것이 온도 변화에 따라서 변화하는 점도의 변화 폭이죠. 따라서 점도 지수가 높다라는 것은 온도 변화에 따라서 점도가 달라지는 것이 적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점도 지수가 낮은 것은 온도 변화에 따라서 점도 변화가 크다. 즉 안정성이 떨어진다. 고로 점도 지수가 높다라는 것은 안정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 안정성이 있는 것은 파라핀계 기유의 특징이었죠. 따라서 1번이 정답이 되겠고요. 두 번째 개념 잡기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 증주제에 해당하는 것은, 그리스 증주제라고 하는 것은 액체 점도를 증가시켜 더 걸쭉하게 반고체 상태로 만드는 데 사용되는 물질을 증주제라고 하는데요. 즉 점도 조절제죠. 그리스 증주제에 해당하는 것은 알루미늄, 나트륨, 칼슘, 리튬, 벤톤, 유기화합물 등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해당하는 것은 나트륨 1번이 되겠네요.